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보테가 베네타의 제품을 만나봤습니다. 보테가베네타 같은 경우에는 박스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루어져 있고, 짠! 구하다라는 해외 직구 사이트 통해 가지고 제가 만나봤습니다. 2021년 봄 제품이고요. 인트레치아토 카드지갑, 인트레치아토 카드지갑 브라운 컬러를 제가 만나봤습니다. 31유로라고 가격은 적혀 있습니다. 언박싱 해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안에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파우치가 있는데, 파우치 안에 이렇게 보테가 베네타의 카드 지갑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보테가베네타 딱 그 브랜드 하면은 생각나는 패턴이 있는데 바로 이렇게 짜집기한 패턴이 보여지고 있어요. 컬러는 브라운 컬러예요. 근데 뭐 연한 컬러는 아니고 다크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드 지갑답게 수납은 카드가 이쪽에 단면부에 들어가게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5개가 카드 삽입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옆부분에는 이렇게 지퍼가 하나 달려있는데 동전 지갑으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된 모습이에요. 안에 이렇게 샘플도 하나 있죠. 그리고 정면부를 봤을 때 이제 로고명과 Made in Italia라는 문구가 각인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정품답게 역시나 이렇게 박음질이나 이런 거는 되게 꼼꼼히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터치감도 그 소가죽답게 부드러운 터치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쁘죠? 일반적인 그 뭐 구찌 카드 지갑보다는 조금 더 가로 크기가 넓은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 미니 장지갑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쁘죠? 짠! 가격과 정보는 제가 따로 표기를 해 놓겠습니다.